옷 갈아입히기. 편마비가 있는 대상자의 단추 없는 옷 갈아입히기. 옷을 벗길 때 가슴까지 걷어올립니다. 겨드랑이 밑으로 손을 넣어 팔꿈치를 빼고 소매를 잡아당겨 건강한 쪽을 벗깁니다. 건강한 쪽부터 머리를 빼고 불편한 쪽 소매를 벗깁니다. 옷을 입힐 때는 불편한 쪽 소매부터 통과시킵니다. 옷의 목 부분을 늘려 머리를 통과시킵니다. 건강한 쪽 소매를 통과시킵니다. 앞섭을 잡아당겨 소매가 통과하기 쉽도록 합니다. 양 소매를 통과시키고 나중에 머리를 통과시키는 방법도 있습니다. 누운 자세에서 바지 갈아입히기. 바지의 허리 부분 앞쪽 양 끝을 잡고 대퇴부 아래로 내립니다. 무릎을 세워 둔부를 들게 하고 뒤쪽도 내립니다. 스스로 둔부를 들 수 없다면 한 손으로 둔부를 들고 한 손은 바지를 좌우로 움직이며 아래로 내립니다. 양측 다리 부분까지 바지를 내립니다. 발 뒤꿈치를 지지하여 한쪽씩 다리를 들면서 바지를 벗깁니다. 갈아입을 새 바지에 손을 넣어 대상자의 한쪽 다리를 잡아 바지를 올립니다. 무릎을 펴고 바지의 허리 부분을 잡아 대퇴부까지 끌어올립니다. 무릎을 세우고 둔부를 들어 바지를 허리까지 올립니다. 스스로 엉덩이를 들 수 없다면 한 손은 둔부를 들어 올리고 한 손은 바지를 좌우로 움직이며 입힙니다.